부르다가 박자를 놓치고 음정이 틀릴지라도 은혜로 더 크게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곡 내게 강 같은 평화 하시겠습니다. 저 바다보다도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처음으로 저 바다보다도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다시 한번 하시겠습니다. 저 바다보다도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 한 번 더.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한 번 더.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한 번 더 찬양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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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찬양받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저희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성령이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다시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이 시간에 우리 우리 시선이 주님을 향하게 도와주시고 온전히 주만 바라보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시선이 주님을 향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환경을 보지 아니하고 나의 문제를 보지 않고 여기를 바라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 마음을 오늘 주의 자녀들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성령을 우리가 정말 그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기 원하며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세덕 부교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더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어느덧 초여름의 길목인 유월을 맞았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 유월의 첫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찾아오시고 함께 하심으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속량하시고 우리의 간구에 귀 기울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이 회개하고 주님의 십자가 아래에 돌아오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기를 기도합니다. 진리를 구별하게 하심으로 우상숭배의 죄악을 버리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하나님 주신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소서. 또한 진정한 자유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음을 이 땅 백성들이 믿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시부지 땅을 놓고 기도합니다. 조금 더디 가지만 주님 보시기에 주님 손길로 안전하게 순조로이 인도하여 주셔서 시부지가 아름답게 문제들이 잘 해결될 수 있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성전 건축 또한 아버지 손길로 인도하셔서 일꾼들을 보내주시옵고 물질로도 어려움 없이 악의 세력이 틈타지 못하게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지게 도와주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마지막 때 운천동의 구원의 방주가 되고 많은 영혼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택도 은혜 속에 운천동의 교회로 가까운 곳으로 인도해 주시옵고 음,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성도들이 성도들에게 흘러갈 수 있게끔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예배를 끝나고 운천 성도들이 진천 농다리 야외를 갑니다. 좋은 날씨와 가는 차량 안전하게 운전대를 붙잡아 주시고 오는 시간까지 안전하고 사고 없이 하나님이 디자인하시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힐링하고 돌아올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사관님 입술에 성령의 기름을 부사 말씀 선포할 때 말씀에 귀 기울여 듣는 모든 성도들이 되어 마음에 묶인 것이 풀어지고 아픔이 떠나가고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기도 감사합니다. 함께 나누실 말씀은 자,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자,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자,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다 같이 하나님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아멘. 오늘 무조건 두 시 전에 끝납니다. 네, 예, 십칠 분 남았는데 또 몇 분 전에 끝나야 되겠죠. 그러니까 말씀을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찬양 드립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산제물로 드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십 장의 가장 최고의 본문, 핵심적인 요소가 바로 오늘 이겁니다. 삼십오 절로부터 삼십팔 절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앞에 과정을 쭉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고넬료가 환상을 보고 베드로가 환상을 보고 뭐 이런 얘기를 쭉 하면서 본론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삼십사 절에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 줄을 깨달았더라. 하나님의 특징은 외모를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외모를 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혹시 본인이 아, 잘생겼다고 생각하지 않는 분들도 어, 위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외모를 보고 하나님이 어, 어떤 선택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가 아니라 우리의 가진 뭔가를 보는데 그건 뭐냐? 그게 뭘까요? 물질일까요? 아니면은 힘일까요? 아니면 중심일까요? 마누라일까요?
예, 중심을 보시겠죠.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겁니다. 절대 예, 예, 다른 걸 보지 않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외모를 본다는 것은 두 가지를 본다는 거죠. 먼저 어, 요즘 이게 아재 개그인데 통할지 모르겠는데 아, 현대는 키우지 말아야 할 개가 두 마리 있다고 합니다. 개를 한자로 뭐라 그럽니까? 견이라고 그러죠. 그죠? 두 가지를 키우지 말아야 된대요. 그게 편견과 선입견입니다. 말이 되나요? 웃는 분이 아무도 없으시네. 아, 예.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변하지 않는 생각, 부엌에 남자가 부엌에 들어가면 안 된다. 여자는 분홍색이고 나는 남자는 남색이다. 뭐 아니면 남자는 목수일, 여자는 서비스 일을 해야 된다. 근데 이 고정관념 자체는 부정도 긍정도 아닙니다. 선입견은 이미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싼 게 비지떡이야. 이게 딱 봤을 때 에, 싼 게 비지떡이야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도 어, 생각할 때 이제 이런 선입견을 좀 가지고 있죠. 편견이 있습니다. 편견은 두 가지를 놓고 하나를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건데, 내가 하나를 현실과 완전 사실과 맞지 않게 기울어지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와 같이 우리 사람은 그래요. 사람은 고정관념 또 선입견, 편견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의 머릿속에 공포가 가득 차 있으면 사실이 들어올 틈이 없다. 이것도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어, 가지고 있는 선입견이나 편견을 가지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자와 가난한 사람 두 개밖에 안 나눠요. 이게 하다 보면 이게 간극복론이라고 그러는데 한쪽으로 쏠리게 돼 있대요. 원래는 실제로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잘 사람도 무지 많지가 않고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 있을 건데, 우리 생각에는 그냥 잘 사는 사람 나머지 다 못 사는 사람 이렇게 본다고 합니다. 빌딩에 가장 높은 데 올라가면 이렇게 본다. 높은 빌딩 나, 전부 다 낮은 빌딩 이렇게 보는 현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 빌딩 밑에는 십 층짜리도 있고 이십 층짜리도 있고 삼십 층짜리도 있는데 백 층에서 보면 그 밑에는 다 똑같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우리도 모르게 외모를 보는 성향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절대 그걸 보지 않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어떤 것을 보느냐? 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는 자, 경외하는 자, 의외하는, 어, 어, 의를 행하는 사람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공부 잘하는 친구만 받아주는 게 아닙니다. 기능이 뛰어난 사람만 받아주는 게 아닙니다. 싸움 잘하는 친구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받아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오늘 이 놀랍게도 이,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외모로 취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리고 또 하나님을 의를 행하는 자를 받아준다는 것을 언제 알았느냐? 베드로가 지금 알았어요. 지금.
삼십오 절 끝에 오니까 지금 깨달았다 이거예요. 지금 깨달았다. 여태까지 몰랐어요. 얼마나 솔직한 표현입니까? 근데 본인도 설마 이방인이 예수를 믿겠어 그랬는데 이방인도 예수를 믿은 겁니다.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갖고 있는 뭔가가, 아, 사업하시는 분들 내가 이게 잘 될까? 아닙니다. 하나님 부어주시면 하시면은 잘 되는 거예요. 열 개도 될 수 있고 오백 개도 될 수 있고 천 개도 될 수 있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이 예, 예, 깨달아야 되는 거죠. 자, 오늘 결론의 말씀 삼십팔 절입니다. 자, 시작. 하나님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자, 성령의 내주와 충만함이 있습니다. 자, 기름 부음은요, 구약 성경의 그리스도죠. 기름 부었다는 것은 권세와 능력을 위임했다, 부여했다 이런 뜻입니다. 제사장 기름 몇 번 붓습니까? 한 번 붓습니까? 두 번 붓습니까? 한 번 부어요. 선지자도 한 번 붓습니다. 왕도 한 번 부어요. 그러면 이 시대의 기름 부음도 우리가 한 번이에요, 한 번. 성령의 내주를 기름 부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름 부어지는 것, 그것을 한 번입니다. 그 다음에는 내가 충만해지는 거예요. 충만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충만하고 어, 성령의 내주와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면, 야구를 따지면 야구 선수 중에 좀 잘하는 선수는 백사십 킬로미터를 던집니다. 백사십 킬로미터 던져요. 근데 아주 잘하는 사람은 백오십 킬로미터, 백육십 킬로미터 돌려요. 던집니다. 성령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어떤 일을, 다윗이요 물맷돌을 돌렸습니다. 막 돌렸는데 돌려서 던질 때 상당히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소년이 그걸 던져서 돌려가지고 다윗을 굴복시킬 만큼 힘이 스피드가 나오지는 않는다고 봐요. 다시 말하면 다윗이 이제 골리앗을 향해 달려나갈 때 그가 하나님의 영이 임한 거죠. 강력하게 임하니까 그게 원래는 백사십 킬로미터 가던 것이 백육십 킬로미터 가니까 그게 팍 뚫어버리는 겁니다. 기본적인 어떤 틀이 있는데 이게 충만해진다는 것은 그걸 일, 이십 킬로미터를 더 높여주는 거예요. 근데 백육십 킬로미터를 던지면 세계 최고 투수입니다. 그냥. 아니 백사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백육십 킬로미터 뭐 어이 그거 이십 킬로미터밖에 차이 안 나는데 아닙니다. 백육십 킬로미터 돌리면 세계 최고 선수예요. 우리가 충만해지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연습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연습을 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데 성령에 충만해지면 그 속도가 일, 이십 킬로미터가 높아짐으로 인해서 월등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이, 예수님도 성령과 능력이 기름 붓듯 그냥 부어졌기 때문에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이 성령이 부어질 때 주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도 이와 같이 날마다 성령의 기름 부음과 충만함이, 이제 기름 부음이 충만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충만함이 날마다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양하고 잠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율동 연습도 했나요? 예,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하나님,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내 안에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이 시간에 충만함을 위하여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늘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능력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성령의 경험하지 못한 영혼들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충만한 자들에게 내주하는 자들에게는 성령의 흘러넘침이 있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우리 교회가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안에 쓰임받고 사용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오늘도 영혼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이월 달에는 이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성령의 충만함이 떠지 않도록 우리 가정과 우리의 사업장과 우리의 모든 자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우리 주님께서.
아멘. 주님 인도하시고 이끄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나사렛 예수께 성령과 기름을 기름 붓듯 하셨듯이 이 시대 주님 우리에게도 기름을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에게 부어주시고 교회에 부어주시고 우리 가정들에게 부어주게 도와주시옵소서. 사업장과 직장에 부어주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심으로 이기게 승리하게, 이기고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삼손의 그 힘이 성령의 임재함으로 놀라운 힘이 나왔던 것처럼 우리, 우리에게도 삶 가운데 힘이 필요할 때 주님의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이기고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오가는 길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사고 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성령, 성령 내주를 사모하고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며 늘 기름에, 성령의 기름에 채워지기를 사모하는 모든 영혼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